구월 십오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꿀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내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 서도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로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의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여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열 세겔 무게의 금 손목고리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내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며느리감을 찾아서 데리고 와라. 예, 주인 아브라함의 명령을 받은 이 늙은 종이 순종을 하지요. 아브라함이 명령한 대로 아브라함의 고향, 아브라함의 그 족속의 땅으로 드디어 왔습니다. 그 종은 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않고 낙타 열 피를 끌고 왔지요. 또 좋은 보물들을 많이 가지고 왔죠. 물론 주인 아브라함이 준 겁니다. 이삭의 아내감을 찾아서 데리고 올 때에 이것들을 잘 사용해라. 예. 종이 우물 곁에 이제 도달했을 때에 그곳에 낙타들을 어, 그곳에 머물게 만들고 말이죠. 그곳에서 이 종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기다리나요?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가 됐다. 그래서 그, 아, 그러한 때쯤에 이제 저녁 때에 우물 곁에서 이 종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 기다릴 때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지요. 기도의 내용은 아주 선명하고 간단합니다. 우리 주인님의 며느리감이 아, 그러한 이제 올터인데 순조롭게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순조롭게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이것이 기도의 내용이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구체적으로 기도를 합니다. 뭐라 그래요? 제가 물을 기르러 온 한 소녀에게 마실 물 좀 달라, 이렇게 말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소녀가 저에게 마실 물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 이 낙타들에게도 마실 물을 준다면은 바로 그 소녀인 줄로 믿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하나님이 정하신 자로 믿겠습니다. 어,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죠. 자, 읽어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어요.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 이렇게 기도를 하지요. 그 종이 기도를 이렇게 했는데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라고 하는 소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우물로 나온 겁니다. 리브가. 예.
아브라함의 고향 친족의 소녀입니다. 정결한 소녀입니다. 물론 그러한 내용을 아직 그 종은 모르지요. 자, 십오 절, 십육 절 읽어요. 말을 마치기도 전에, 즉 기도를 끝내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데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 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이제 다가가야죠. 다가가서 이제 요청합니다. 뭐예요? 마실 물 좀 다오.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때 놀랍게도 말이죠. 리브가라고 하는 이 소녀가 그 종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대로 그대로 행동을 합니다. 뭐라 그래요? 이 물을 마시옵소서. 아주 정중하게 물을 떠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표현하죠. 당신의 낙, 낙타들에게도 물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예? 그러면서 열심히 물을 길어서 낙타들에게 물을 마시도록 하는 것을 봅니다. 이때 이 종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예? 그 모습을 보며 종이 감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대로 그대로 응답을 주시니까, 하나님이 평안하게 일이 진행되도록 이렇게 인도해 주시니까 하나님께 얼마나 감격스럽고 감사가 나오고 감탄이 나오는 것이겠습니까? 종이 기뻐하면서 그 리브가라고 하는 소녀에게 선물을 줍니다. 예, 선물 아주 보물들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그녀의 집으로 가고자 하지요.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어요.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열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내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예, 알고 보니까 주인 아브라함의 동생의 집으로 가는 겁니다. 예? 아브라함의 동생의 집으로 가는 거예요. 너무도 감격하여서 이 종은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올려드리지요. 이렇게 순탄하게, 이렇게 은혜 중에 말이죠. 이렇게 빠르게 하나님께서 예배해 두시고 만나게 하시고 이렇게 일을 진행하시는구나. 감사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이십육 절 칠 절 읽어요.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참 좋지요? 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이 기뻐 들으시는 기도를 올려드려라.
주인 아브라함의 고향 땅으로 향하면서 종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순조롭게 만나도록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구체적으로 간구하죠. 뭐라 그래요? 하나님, 제가 어느 소녀를 보거든 먼저 물을 달라고 그렇게 요청하겠습니다. 그때 저에게 물을 주는 것은 물론이고 제가 끌고 간 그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는 그러한 소녀가 있다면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러한 짝인 줄로 믿고 그렇게 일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죠. 나그네에게 물을 주고 나그네가 끌고 온 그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는 성품이라면은 정말로 성품이 좋은 착한 그러한 소녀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성품이 좋은 그러한 소녀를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것이죠. 즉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좋은 소녀, 동시에 성품이 좋은 소녀를 하나님께 간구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습니다. 그것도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아주 빠르게 응답해 주셔서 만나도록 붙여주신 것입니다. 예, 응답의 시기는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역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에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 들으시는 기도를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하나님이 기뻐 들으시는 기도를 올려드려야 한다. 종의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그렇죠? 믿음이 좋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그러한, 그러한 소녀, 그리고 착한 이 성품이 좋은 그러한 소녀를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이죠. 우리는 나 자신을 살펴야 됩니다. 나의 기도가, 또 기도자로서의 나의 자세가 어떠한가? 하나님이 기뻐 들으시는 기도를 내가 올려드리고 있는가? 나의 기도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이 종은 말이죠, 아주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리고요, 아주 구체적인 기도를 올려드리고요, 하나님을 정말 믿고 신뢰하는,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기도를 올려드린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이러한 기도자인가? 나는 참으로 나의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 들으시는 그러한 기도인가? 나를 이렇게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 들으시는 기도를 올려드려라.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감사하라.
종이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리브가라고 하는 소녀가 그 종에게 마실 물을 제공해 주지요. 이어서 그 종이 끌고 온 낙타들에게도 마실 물을 계속 열심히 공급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 순간 종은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순조롭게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탄한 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시고 이끌어 주심을 체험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저 소녀가 맞지요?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게 맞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그 감사를 드린 거예요. 지금 아직 결혼 안 했잖아요. 지금 아직 이삭을 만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 그것을 체험하자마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봅니다. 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하나님 신앙, 그리고 성품이 참 좋은 그러한 그러한 소녀를 하나님 앞에 구했는데 그러한 소녀를 만난 거예요. 신앙과 성품이 좋은 그러한 소녀 말이죠. 이제 한 가지만 맞으면 다 되는 겁니다. 그 한 가지가 뭐예요? 아브라함이 요청했던 대로 아브라함의 혈족인가? 아브라함의 혈족인가? 그래서 질문합니다. 네가 누구의 딸이냐? 이렇게 질문하죠. 네가 누구의 딸이냐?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이 순간 종은 여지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어떤 내용이에요? 하나님, 이거 다 하나님이 하신 거죠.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어찌 이렇게도 세밀하게 일을 하시는 것입니까? 감격해 하죠. 감사하죠. 찬양을 올려드리지요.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됩니다. 일이 다 끝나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도중에도 순간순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체험하는 그 순간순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때마다 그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 찬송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여지없이 말이죠. 즉각 즉각 이 종처럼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은 계속 하나님과 대화하지요. 친밀하게 교통하지요. 우리가 그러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일을 진행하는 중에도 우리 하나님과 계속 대화하고 하나님께 계속 집중하고 그리하여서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중에 이러한 일을 진행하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것을 체험할 때마다 감사하고 감탄하고 찬송을 올려드리고 그러한 반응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 종을 보면서 참으로 잠시도 감사가 끊어지지 않는구나. 잠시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멈추질 않는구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다 응답이 된 것도 아니잖아요. 일이 끝난 것도 아니잖아요. 과정 과정마다, 그죠? 순간순간마다 계속 하나님께 집중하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기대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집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우리가 이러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 종처럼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중에 기도하고 친밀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럴 때에 참으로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고 또 우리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총을 마음껏 간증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소중한 음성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이 늙은 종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귀하고 귀합니다. 들려주신 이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하고 이 말씀을 잘 살아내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이 땅에서 능력 있게 살아가는 삶, 바로 그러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